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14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온 회중이 소리 높여 아우성쳤다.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다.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였다. 온 회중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차라리 우리가 이집트 땅에서 죽었더라면 더 좋았을 것이다. 아니면 차라리 우리가 이 광야에서라도 죽었더라면 더 좋았을 것이다. 그런데 주님은 왜 우리를 이 땅으로 끌고 와서 칼에 맞아 죽게 하는가? 왜 우리의 아내들과 자식들을 사로잡히게 하는가? 차라리 이집트로 돌아가는 것이 좋겠다. 그들은 또 서로 말하였다. 우두머리를 세우자. 그리고 이집트로 돌아가자. 모세와 아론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다. 아멘. 오늘 본문은 12명의 가나안 정탐꾼들의 소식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을 다루고 있습니다. 정탐꾼들이 목격한 가나안 땅의 모습은 매우 놀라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정말 실현되는 지상 낙원의 모습이었습니다. 정탐꾼들이 가나안에서 포도 한 송이를 갖고 오는데 그것이 너무나 커서 장정 2명이 짊어져야 할 정도였습니다. 젖과 꿀이 흐른다고 묘사할 정도로 가나안 땅은 매우 풍요로운 곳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정탐꾼들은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하여서도 얘기합니다. 가나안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매우 컸습니다. 여기에 살고 있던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그 땅에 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풍족한 환경 속에서 좋은 먹거리를 누렸을 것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체격도 좋고 또 여러 가지 능력도 뛰어났을 것입니다. 풍요 가운데 문명도 발달하여 성도 쌓고 군사도 조직해 그 땅을 지키고 있었을 것입니다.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400년간 노예살이를 하며 짐승만도 못한 취급을 받으며 살았습니다. 또 출애굽한 후 2년간 광야를 헤매며 편히 쉴 집도 없이 항상 길에서 노숙하며 며칠 쉬다가 이동하고 또 며칠 쉬다가 이동하는 그렇게 피곤에 찌들고 찌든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정탐꾼들이 갖고 온 소식을 들으니 어떻게 반응했겠습니까?
딱 자기들의 정신 상태에 맞는 것만 선택하여 그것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듣자 하니 가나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엄청 키도 크고 덩치도 크다더라. 힘도 세고 군대도 있어서 우리처럼 이 거짓한 사람들 수백 명, 수십만 명이 덤벼들어도 어려없을 것이다. 우리가 지금까지 몇 번이나 떼죽음 당할 뻔하지 않았냐. 이번에말로 정말 모두 몰살 당할 것이다. 이들이 갖고 있던 부정적인 상황들과 부정적인 시각에 맞추어서 객관적인 사실을 주관화 시켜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정적인 말과 생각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삽시간에 퍼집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새 통곡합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 이 수백만 명이 다 같이 주저앉고 드러눕고 서로 부둥켜 안고 밤이 새도록 엉엉 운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세상에 멸망이 온 것처럼 울었을 것입니다. 정말 눈 뜨고 볼 수 없을 그런 생지옥 같은 광경이 펼쳐졌을 것입니다. 그렇게 울면서 이 무리들이 생각을 정리합니다. 자신들의 지혜를 모읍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당장 몰살 당할 것 같다며 지도자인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이들을 향해서 자기들이 차라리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다가 죽었거나 이 꼴을 안 보고 광야에서 죽었었으면 차라리 좋았을 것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여기로 끌고 와서 이 가나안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하게 하고 아내들은 잡혀가고 겁탈당하고 노예가 되겠다고 따지는 것입니다. 이제는 차라리 예전에 살던 이집트로 돌아가자고 또 선동합니다. 그러면서 모세와 아론, 당신들은 필요 없고 우리끼리 새 지도자를 세우자고 또 그렇게 얘기합니다. 정탐꾼, 그 부정적인 정탐꾼 10명의 목소리가 수십, 수백만 명의 목소리가 되어서 결론이 내린 것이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를 끌어내리고 자기들이 세운 새로운 지도자를 세우자, 이것이었습니다. 이들의 불순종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이들은 모세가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라는 것을 매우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모세가 벌인 10가지 무서운 재앙을 겪었고 또 마지막 재앙에서 문설주와 문지방에 양의 피를 발라서 살아난 사람들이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모세가 홍해를 가르는 장면 또한 목격했습니다. 또 모세를 통하여서 반석에서 하나님께서 물을 내는 것도 받아 마신 사람들이 바로 이들입니다. 또 이들은 하나님과도 언약을 맺었습니다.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도 지금 먹고 지내는 것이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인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또 모세가 어떠한 사람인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모든 문제의 원인과 그 책임을 하나님에게로 돌리고 있습니다. 모세에게 돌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운 모세와 아론을 책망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당신들을 따르지 않겠다. 더 이상 우리들을 이끌지 말라. 이렇게 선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모세와 아론에 대하여 그렇게 선언하는 것입니다. 모세와 아론의 기분은 어떻겠습니까? 그들이 원해서 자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했습니까? 모세가 처음 하나님 만났을 때 얼마나 가지 않으려고 하나님을 설득하고도 논쟁했습니까? 결국 하나님의 주권에 순복해서 선지자의 사명을 짊어진 것이 바로 모세입니다. 또 모세는 자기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끝까지 믿음의 순종을 노력하려고 한 그런 인물입니다. 그런 사람을 이스라엘 백성은 면전에 대고 욕을 하며 공격하고 또 비난한 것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겪은 고통도 이처럼 엄청났을 것입니다. 이들의 말로 정말 억울하고 답답했을 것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기획하고 실행해서 가나안으로 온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모든 사람들은 모세와 아론을 공격합니다. 모세와 아론이야말로 밤이 새도록 울면서 통곡해도 모자랄 만큼 그렇게 억울하고 답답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세와 아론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당신들이 나한테 이러면 안 되지 않느냐? 이런 단 한마디의 항변도 하지 않습니다. 모세 아론은 어떻게 합니까? 자신을 비난하는 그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아무 말 않고 그저 땅에 엎드립니다. 이 광경을 상상해 보십시오. 한편에는 수백만 명이 분노에 차서 일어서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편에는 80세가 넘은 두 노인이 땅에 엎드려 있습니다. 서로 떠들고 소리 지르고 어떤 사람은 누군가를 가리키며 아, 이 사람이야말로 지도자감이다 이렇게 추켜 세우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내가 바로 모세와 아론을 대신해서 당신들을 이끌겠다 그렇게 앞으로 나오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아니 이렇게 막 아우성치고 난리였을 것입니다. 그와 반대로 그들 앞에 이 두 사람 모세와 아론은 조용히 엎드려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살아날 방법을 찾아내려 했습니다. 가장 합리적이고 옳은 해결책이 하나님을 만나기 이전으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그렇게 결론을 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론이 과연 옳은 결론입니까? 이들이 마련한 해결책이 정말 합리적이고 옳은 것입니까? 정말 다시 노예로 돌아가면 이들이 원하는 대로 밥이라도 안 굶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게 정말 이들에게 행복한 삶인 것입니까? 이집트로 돌아가는데 새로운 지도자를 뽑으면 모든 것이 깔끔하게 다 해결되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어떤 공동체에 문제가 생겼을 때, 또 개인적으로 큰 난관에 봉착했을 때 우리는 해결책을 찾으려 노력합니다. 가장 최선의 결과를 내려고 노력합니다. 우리를 안정적으로 만들고 편안하게 해줄 무언가를 이루려 집중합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바로 모세와 아론처럼 주님 앞에 가만히 엎드리는 그러한 신앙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어떤 해결책을 내놓고 무엇을 하려고 할 때 그것이 오히려 문제의 핵심에서 벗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가나안 여정의 핵심에서 벗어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께 더욱 매달리고 지혜를 구했어야 했던 것입니다. 가나안 사람들이 그렇게 네피림처럼 크고 강하고 그들의 성읍도 튼튼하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물리쳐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야 합니다. 아니면 하나님, 이 땅은 우리에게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 차라리 다른 땅이라 주십시오. 이런 기도라도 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겪는 모든 문제 핵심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께 매달리고 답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묵묵히 모든 세상의 목소리에 귀를 닫고 내 내면에서 나오는 내 자의 목소리에 귀를 닫고 오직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축복의 땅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정말 크신 분입니다. 수십만 명, 수백만 명이 목소리를 하나로 모으고 대항하여도 하나님은 주님 앞에 잠잠히 엎드려 경배하고 기도하는 이 두 사람에게 집중하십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분의 인도하심과 음성을 듣기를 기다리는 자에게만 하나님께서는 귀를 기울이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목소리, 우리의 결정, 우리의 선택을 앞서기보다 잠잠히 하나님만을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겪는 고난과 선택의 순간 무엇이 최선인지, 무엇이 합리적인지, 무엇이 옳은지를 따지며 우리 나름의 해결책을 찾으려 노력합니다. 하지만 저희의 지혜가 우선이며 저희의 결정이 우선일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희가 해야 할 일은 먼저 주님 앞에 엎드려 모든 문제보다 크신 주님을 묵상하고 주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주님, 모든 일 가운데 주님을 먼저 매달리고 주님의 응답을 묵묵히 기다리는 모세와 같은 신앙의 경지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